아웃도어용 반장갑, 아웃도어용 반장갑입니다. 쉽게 벗는 방법입니다. 끼는 거는 그냥 이렇게 끼면 되니까 아주 간단한데, 요거는 그냥 여기에 고무를 이어서 시보리를 만들어 놓은 형태인데, 자, 여기 보면은 요런 고리가 한 개 이렇게 돼 있죠. 요 고리. 자, 여기 불편하다 해서 가위로 잘라내는 분들도 있는데, 요 벗을 때 보통 여기를 잡고 이렇게 하나하나 당겨내야 되는데, 보통 그렇게 많이 하는데, 간단하게 보면 요건 지금 한 개로 되어 있는데 래끼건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손을 딱 잡아놓은 상태로 이렇게 쭉 당기면 쉽게 벗겨지는 나오는 형태입니다. 그리고 또 래끼 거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요거는 찍찍이라 하죠. 요렇게 되어 있는데 요렇게 낀 상태, 다 판매용이니까 요거 브리즈숍 반장갑인데, 요거는 고리가 또 친절하게 두 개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벗을 때는 이렇게 손을 양쪽을 넣고 이렇게 쭉 당기면은 쉽게 벗겨지는 형태인데, 자, 요 장갑과 요 장갑의 차이는, 요거는 고무 밴딩을 엮고 손목에 요 부분은 찍찍이를 붙여놨는데 장단점이 있다. 요건 내가 원하는 만큼 타이트하게 할 수가 있는데, 세탁할 때 보관할 때 요 부분을 필히 여기 서로 딱 맞게 붙여놔야 다른 천이 훼손되지 않는다. 요 부분에 대해서 그냥 이렇게 덜렁덜렁거리게 나오면 어디에 붙어도 이 천을 다 훼손시키게 되는 게 요 찍찍이 부분입니다. 그러니까 항상 쉽게 착용하고 벗는 것도 중요하지만 보관할 때도 요렇게 된 찍찍이 타입은 여기 딱 붙여서 보관을 잘 해야 수명이 길어진다 하는 걸 알려드립니다. 반장갑 끼고 벗는 방법과 보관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려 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